오늘도 화이팅! 언제나 별 5개짜리 정보만 드리는 루이비똥집입니다. 이번 영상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또 다른 수혜 아파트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입니다. 총 8개 동 860세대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으로 대단지 아파트로서 에버라인선 고진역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하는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대한민국 전체 경제의 호재로 작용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심장인 처인구에서 초역세권 신축 아파트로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 이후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추석 연휴 전에 그랜드 오픈하여 이미 많은 분들이 방문하시고 계약을 하셨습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이 왜 뜨거운 관심을 받을까요? 첫째, 반도체 클러스터의 호재 속 처인구의 신축 아파트를 잡으실 가장 완벽한 시기입니다. 2030년까지 반도체 클러스터로 인해서 증가하는 인구가 처인구로 집중됩니다. 이에 아파트 및 오피스텔 등의 주거입지 환경의 개발은 불가피한 상황 속에서 매년 증가하는 공사비와 자재비, 인건비 속에서 앞서 분양하여 완판한 용인 푸르지오 원클러스터와 함께 합리적 평당 가격의 마지노선이 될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입니다. 둘째, 2028년 7월 준공이 예정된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추가 분담금 없이 초기 5% 계약금으로 잔금까지 들어가시는 비용 없이 용인의 초역세권 아파트를 내 집으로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입니다. 보통 일반 분양 아파트에서 이자 후불제도 큰 매력을 느끼는 장점인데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은 중도금이 아예 무이자입니다. 지금이 아니시면 가지실 수 없는 혜택입니다. 넷째, 학부모 아파트입니다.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서 통학하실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시거나 자녀 계획이 있으신 신혼부부 고객님들에게는 완벽한 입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호재 속에서 유일한 초역세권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자녀들의 학군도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주변의 용인시장과 대형마트도 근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완벽한 입지의 아파트입니다. 완벽한 입지와 미래가치가 확실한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을 중도금 무이자에 좋은 조건으로 가지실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미래가치가 보장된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을 고민하시지 마시고 영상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과 주택 홍보관 방문 예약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은 투자는 망설임이 아니라 설레임입니다. 완벽한 정보, 고급 정보 루이비똥집.